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예, 광고 하나만 하겠습니다.
음.
공지사항.
네.
저희 단백질러 언더스탠딩의 광고주이시죠?
음.
단백질러가 내 이름이 꼭 홈쇼핑 같네.
음.
이것 뭐지? 추석 특집 선물 세트를 할인 판매한다고 합니다.
음.
요거 이게 이거 엄청 크고요. 한 30호가 들었다고 하니까
요거 예전보다 싸게 판다고?
뭐 많이 싸게 팔던데요. 원래 한 4만 얼마 하던데 3만 원대에 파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많이 저희 조각 영상 올라가는 언더스탠딩 링크도 걸어 놓을 테니까 들어가셔서 많이 사주십시오.
네. 음. 음.
추석 때 요거 선물로 아주 좋습니다. 저도 부모님께 하나 사드리려고.
이거 하나 달라고 하면 안 됩니까? 안 대표까지 굳이 사야 돼요?
저는 내 돈 내산이라니까요.
그럼 이거는 내용물이 있습니까?
이게 자꾸 공짜로. 요건 하나 광고해야 되니까.
아, 요거 안에 들어 있어요?
<laughs> 요건 하나 있어요.
그럼 열어봐봐.
이거 있어요.
뭔데?
<laughs> 아니 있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보여줘봐, 보여줘봐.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그래요.
아, 요렇게 포가 들어있다.
그런 거 이런 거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내 돈 내산. <laughs> 예. 자, 많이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사시면 아주 좋아하실 겁니다.
네.
자, 장순원 기자님 모셔볼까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도 추석에 봤습니까?
오, 하나씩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입니까?
진짜 요걸로?
언더스탠딩 구매로 해서 하나씩 드렸습니다.
아, 우리 회사 돈으로 사서 직원들 이걸로 나눠준다?
하나 준다. 너무 싼가? <laughs> 이거 한 3만 얼마 하던데요?
얼마라고 그랬죠? 3만 원?
할인해서.
그거 이상 줄 생각도 원래 없었잖아요. 참치캔 줄까 하다가 이걸로 주는 거잖아.
그래요. <laughs> 그래.
네.
네. 아무튼 네.
네.
그건 이건 그렇고 지분 적립형 아파트.
네.
이건 뭡니까?
여기 그림 잠깐 보여드리면, 뭐 이게 이제 뉴스 화면 잠깐, 예, 여기 요런 뉴스들이 최근에 좀 나왔어요.
예.
뭐 사실 저도 모르고 지나왔는데 왜 갖고 왔냐? 가장 직접적으로는 저희 안 사장님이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둔촌주공 그냥 청약했으면 관심이 없으셨을 텐데, 와, 이제 공공주택까지 노리시는구나.
둔촌주공도 안 되고, 세상에, 뭐가 지분으로 적립한다니까.
네, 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 사실은 이거 농담이고요.
저건 이건 뭐냐? 예.
되게 독특한 방식의 어떤 공공 분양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어떤 형태의 공공 분양인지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기도 하고, 요게 이제 잘 될까 싶은 생각도 좀 있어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예. 뭐 좀 이상한 것도 있는
예.
네.
모양이네. 예, 들어보죠.
네.
그래서 이건 뭐,
뭐냐?
네, 일단 뭐냐?
일단 뭐냐?
뭐 지분 적립형 공공주택, 말 그대로입니다. 공공분양 주택이긴 한데, 그러니까 분양을 받는 주택이긴 한데 지분 적립형 방식이 적용된다는 건데, 그림을 좀 보여드릴까요?
네.
네.
네. 간단한 설명인데 우리는 그림을 보면 더 복잡해지죠?
네.
<laughs> 야, 놀라운 그림의 세계.
<laughs> 저렇게까지 복잡하지는 않은데.
네.
<laughs>
<laughs>
그냥 처음에 시작할 때 한 25%, 10에서 한 25% 정도 먼저 사면,
그러니까 집을 적립식으로 20년에 걸쳐서 사라 그 말이죠.
아, 되게 간단하게 설명.
아, 계약으로 조금씩 조금씩 사는 거예요.
네.
뭐 적금 붙듯이.
지분 1%, 2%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네.
아.
뭐 그거 딱 정해져 있습니다. 뭐 20년 동안 뭐 4년에 한 번 뭐 15%씩.
어.
그렇게.
네, 그렇게.
사다가 만약 돈이 없어 못 사면 어떡합니까?
돈이 없어서 못 사면 계약을 이행을 못 하는 거죠.
어. 아.
아, 그럼 좀 기다려 줄 거 아니겠습니까?
아, 물론 기다려 네.
모르겠습니다. 예, 예.
살고는, 그러니까 일종의 가계약처럼 10%만 사고 20%만 사고 일단 그때부터 내 집처럼 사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집이 10억짜리면 10억 주고 사야 되는 건데 일단은 2억만 내.
음. 예. 어.
그러면 이제 네 집으로 쳐줄게.
계약금이네, 계약금.
그러나 80% 지분은 정부가 갖고 있을 거야.
음.
그리고 이 80% 지분을 네가 조금씩 조금씩 돈 있을 때마다 사.
음.
그런데 처음 분양가 10억에 살 수는 없고 두 번째 제가 돈 낼게요 10% 더 주세요라고 하려면 그게 만약 1년 후에 그런 얘기를 하면 10억 곱하기 시중 정기 이자율의 1년치를 좀 더 내야 되는 거예요.
음. 조금씩 가격이 높아진다.
가격 올라가야지. 그래야지. 그러면 다 늦게 사지.
아.
그러니까 그렇게.
이런 겁니까?
네, 맞습니다.
네.
Exactly. 제가 말을 그러니까 함부로 해서 그렇지 틀린 말은 안 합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뭐 정부 차원에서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예.
GH라고 경기도시주택공사라고 왜 경기도의 LH 같은 데가 있거든요.
예.
여기서 이제 광교라고 왜 다 되게 살고 싶은 동네에 한 600호 정도를 짓는 사업이 있는데 그 중에서 60제곱미터 이하, 그러니까 25평 이하 주택 한 240채를 이런 방식으로 공급을 해보고 이제 이게 잘 되면 뭐 추가 더 공급하겠다는 계획인데 이게 뭐 지금 당장 될 건 아니에요.
예. 작은 거. 예.
지금 분양을 2028년쯤 계획하고 있는데 계획을 벌써 밝힌 거죠.
왜요? 아이고. 아.
근데 바로 저희 채팅창에서 바로 질문이 나와서 그냥 그 질문으로 들어가 봅시다.
네.
설명드렸더니
네.
예.
야, 그거 대출 받아서 다 사고
음.
네.
대출 이자와 원금을 갚아가는 거랑
음.
네.
그냥 있는 돈만 가지고 지분 일부만 사고
네.
비싸지는 가격.
돈 있을 때마다 대출 이자 갚는 대신 지분을 사는 거랑
네.
뭐가 다르냐?
뭐가 다르냐.
음.
또 그리고 심지어 더 싸지도 않고 똑같이 시중 이자율 반영해서 조금씩 조금씩 비싸게 파는 거랑 지금 대출 받아서 사고 시중 이자율대로 대출 이자 내는 거랑 exactly the same 아니냐.
음.
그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조금 조금 다릅니다.
조금 다르답니다.
네. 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이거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지분을 조금씩 구입하는 건데, 그러니까 제 처음에 시작할 때 제 지분이 25%고 GH 지분이 75%잖아요.
음. 예.
예.
그 제 지분만큼 돈을 넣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자면 5억짜리 이제 분양가인데 제 지분을 25%로 시작하면 한 1억 2,500을 넣어야 되잖아요.
네. 예. 예.
네.
근데 이 나머지 지분 75%에 대한 사용료를 또 내야 됩니다.
GH, 그러니까 일종의 임대료처럼 지분 사용료를 내야 돼요.
임대료를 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음.
아.
전세 보증금을 맡기는 거랑 똑같아요.
예.
예를 들자면, 근데 대신 그게 공공주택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 그러니까 전세라고 치죠.
음.
전세 보증금을 이제 책정할 때 주변 시세 한 80% 정도로 책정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5억짜리 집을 이제 요런 방식으로 들어간다고 치면
어.
음.
처음에 내 돈, 그러니까 25%에 대한 지분 한 1억 2,500만 원을 내 돈으로 내죠.
음.
음.
그리고 5억이면 보통 한 주변 시세 3억이라고 치죠.
예.
그러면 실제로 공공에서 공급하는 전세는 한 80%니까 2억 4천쯤 될 겁니다.
예.
그 중에서 75%가 이제 GH 지분이니까
음.
어.
보증금으로 한 1억 8천 정도를 내야 될 겁니다.
예.
그러니까 내 집인 건데도 또 내가 추가로 전세를 살아야 되는 상황.
그렇죠. 뭐 전세를 살아도 되고 월세를 살아도 되고 그렇습니다.
월세를 내도 되고 내가 내 집인데도.
음.
그러니까 뭐 합치면 1억 2천하고 1억 8천이니까 한 3억 정도 자기 돈을 태우는 거죠. 근데 말씀하신 대로,
음.
그 결국 똑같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공공주택 분양 받았어요.
어. 음.
예.
분양 받으면 지금 LTV 70%까지 되고, 뭐 윤석열 정부에서 얘기하는 뉴홈 같은 경우에는 이자율이 한 2% 정도 되거든요.
음. 네.
예.
그러니까 내 돈, 그러니까 뭐 70%라고 하면 얼마죠? 한 1억 5천 정도만 내 돈 내고 나머지 대출을
음.
음.
받아서 그냥 2% 이자 내면서 네,
그, 그렇죠. 그것 하나.
그거나 그거나.
이것처럼 있는 돈 15%밖에 없으니까 그것만 내고 나머지를 차곡차곡 사들이되 목돈으로 낸 거 아니니까 전세나 월세를 내라라고
네, 네.
더 내 그러면 더 불리한 것 같은데?
하면 결국 같거나 더 복잡하고 그러니까 이쪽이 혜택이 없는 것 같은데.
복잡하긴 한데 혜택은 좀 있어요.
음.
이런 게 혜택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여기 이제 공공분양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컨셉이
예.
음.
그 토지 조성 원가의 적정 이윤이거든요.
네.
분양가 자체가 싸다.
적정 이윤.
그래서
근데 이 GH의 지분 적립형은
지분 적립형.
음.
예.
원가 플러스 최소 이윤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쌀 겁니다.
싸게 내놨다.
아, 당연히 그렇겠죠.
음.
경기개발공사가 주는 거니까 민간 아파트보다는 싸게
음.
아니요.
주겠죠.
민간 아파트보다 당연히 싸고, 공공주택이 원래 민간 아파트보다 한 80% 싸잖아요.
음. 싸잖아요. 예.
그다음에 일반적인 공공보다도 조금 낮게 공급할 여지가 있다는
그중에서도 더 싸다?
어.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렇게 질문 똑같은 질문인데
또 하나 더 있는데.
음.
아, 말씀하십시오.
네. 그리고 이제 초기 비용이 좀 덜 들겠죠.
야, 이제 강승원 기자가 우리한테 안 맞냐고하는 뭐 배웠어. <laughs> 질문이 들어와도 일단 조금만 있다가요 하고 자기 하고 싶은 얘기하고.
어. <laughs> 네.
야,
아.
그러니까 초기 비용이 좀 낮아지긴 하죠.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예.
근데 말씀하신 대로 그 돌려치나 매치나 똑같은 거 아니냐.
어.
근데 또 다른 장점으로 이제 얘기할 만한 게, 이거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지분이 좀 섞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 거랑 경기도 거랑 섞여 있죠.
음.
네, 일정 기간 뒤에면 팔 수도 있는데 팔 때 차익이 나면 그 지분만큼 나눠야 됩니다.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이제 떨어질 때 집값이 떨어진다고 하면은 어떤 하방 위험이 조금 제한되죠.
음. 네.
예.
물론 그게 반대로 집값이 오를 때는 조금 약정으로 제한하긴 하는데 어쨌건 내가 내 집에서 집값의 어떤 등락에 크게 개의치 않고 거주하고 싶은 사람한테는 꽤 괜찮은 옵션일 수 있는 겁니다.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그거 안 그래 그걸 질문하려고 했거든요. 이게
음.
네.
약간 설명은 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대출해서 임대주택이니까 기본적으로 싸긴 할 텐데 내가 공공분양주택인데 죄송합니다.
네. 임대주택이 아니고 공공분양주택. 네. 네. 네.
<laughs> 내가 대출을 받아서 사는 것과 대출을 받지 않고 조금씩 나눠서 사는 것과, 그러니까 뭔가 그 전에 게 불편한 게 있을 거야.
네. 네.
음.
페인 포인트가 있을 거야 하고 생각하고 새로운 제도를 내는 거잖아요.
근데 그 페인 포인트가 뭐냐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페인 포인트가 뭐였을까?
그러니까 싸게 주면 감사한데,
비슷한데
네.
음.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결과적으로 내는 돈은 비슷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렇죠.
근데 대출 받아서 하는 게 뭐가 불편해서 차라리 적립으로 조금씩 하는 걸로 했을까?
음.
네.
음.
그걸 여쭤보고 싶었어요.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3억 5천 대출을 받아서 2% 이자 내는 것보다는
음.
예.
한 1억 8천 정도를 대출을, 이것도 뭐 대출을 해줄 거예요, 아마 GH에서.
어. 음.
그러니까 대출 규모가 초기에 들어가는 뭐 예, 조금 줄겠죠, 부담이.
작겠죠. 어.
그 다음에 그 집값 변동에 대한 리스크가 좀 줄어들고.
아, 완전 처음부터 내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오르는 것도 못 먹고, 그러니까 내릴 때도 조금 덜 잃고,
아, 그렇죠. 그렇죠.
음.
뭐
근데 그전에는 그런 옵션이 없잖아요. 본인이
음.
아.
이제 그렇게, 예.
아, 그래서.
음. 그러니까 수익 배분형 공동주택이 있긴 있었죠.
아,
네.
지난 정부 때도.
그거는 그 신혼 희망타운 같은 경우에는 수익, 그 말씀하신 대로 결과는 똑같아요.
예. 똑같이.
네. 모기지를 빌리면 그 수익 공유형 모기지를 빌리면 이제
네. 수익 공유형 모기지라고 해서 팔았을 때도 정부와 이익을 나누고 그 대신 손해보고 팔았더라도 손해도 정부랑 나누는 건데 그거 절대 인기 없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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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 맞습니다.
아, 사실 내가 내 집 마련하고 싶은 이유가
<laughs> 네.
괜히 모를 것 같으니까.
아니 당연히 돈 벌려고 하는 거지. 뭐 안정적인 주거야 전월세도 있잖아요.
아, 안정적인 주거도 있습니다.
아, 근데 전월세는 리스크가 있지 않습니까?
아니, 물론 있긴 있죠. 오를 리스크?
<laughs> 그렇죠.
음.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물론 말씀하신 대로 먹을 땐 덜 먹지만 그래도 적어도 이제 거주할 내가 그 특별히 그거에 대해서 크게 니즈가 없고 나는 이제 안정적인 거주가 중요하다라는 데 포인트를 두시는 분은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기는 거죠.
음, 음. 음, 음. 아, 그렇지. 그러니까, 지분 공유형처럼.
아, 그렇지.
네.
아, 선택지는 있어야 되니까.
네.
음.
어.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복잡하긴 해요. 말씀하신 대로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4년마다 지분이 달라지니까
음. 음.
예.
등기 칠 때도 이제 누구 비용으로 내야 되냐.
어.
그런 고민도, 네, 그런, 예, 아니, 물론 이제 그 등기부에 GH랑 그 소유자 다 올라가니까 당연히 이제 뭐 둘 다 주인이긴 할 텐데 비율이 달라지니까 비율이 달라질 때마다 등기를 또 내야 되잖아요.
그렇지. 이거는 그러면 GH 거냐? 예. 네. 네.
그럴 때 들어가는 비용은 누가 분담할 것이냐.
음.
그래. 그 매번 하면 법무사 인건비를 더 내야 되기 때문에 한꺼번에 하는 게 유리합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예전에 그 LH에서 하는 이건 형태는 조금 비슷하면서 다른 게 분납임대라는 게 있었어요.
예.
그 이거는 20년마다 20년만 나눠서 하는 거고 그거는 이제 10년 동안 이제 일종의 분양가를 나눠서 내는 건데
음.
예.
그건 이제 컨셉은 분양, 이거는 이제 분납임대는 임대였고 요건 분양이라는 컨셉이 좀 달라서 사실 분납임대 같은 경우에는 또 막 그런 어떤 등기상의 문제라든지 절차상의 복잡함 때문에 2012년도에 이제 나와서 2017년까지 한 8천 가구 정도가 이제 공급이 돼서 됐고 그 뒤에는 잘 안 되거든요.
예. 어. 음. 예. 음.
이런저런 불편함이 있기도 하고 물론 그게 또 MB 정부에서
음.
음.
나온 거라서 그 뒤에 정부에서 외면받기도 하긴 했는데
음.
음.
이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활성화될 수 있을까 하는 이제 의구심이 좀 드는 부분들은 그런 말씀하신 대로 뭐 절차나 이런 거에 복잡함도 있고.
음. 그럴 거예요.
예.
그러니까 별 메리트는 없다. 말씀하신 대로 수익도 정부와 나누고 손실도 정부와 나눌 생각으로 한다면 뭐 그럴
네. 네. 네.
근데 싸대잖아.
수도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제가
특별히 싸게.
비운의 상품이 될 것 같은 게 사실 이게 처음에 나온 게 2021년이에요.
예. 예. 예.
당시 이제 정부가 달랐잖아요. 그리고 그때 SH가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고 해서 이제 정부에 설득을 해서 만든 건데 이제 정권이 바뀌었죠.
음. 음. 예. 예.
그 당시 그 SH 사장님이 지금 GH로 가셔서 이번에 내놓은 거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크게 관심이 없고 SH에서도 크게 지금 관심이 없어요.
아, 그런 겁니까? 아. 관심이 없고 그래서 GH 막 경기도에서만 나오는 겁니까?
네, 지금 유일하게 경기도에서만 나온 건데, 네.
아 경기도 거라 뭐 경기도가 지금 뭐 민주당 지사이긴 하지만 그거와 무관하게 야 근데 채팅창에 역시 현명한 분들은
아. 어.
네.
차이가 있다 이 친구들아.
어.
네.
그걸 이프로 말대로 대출을 받아서 사라고 하면
음.
네.
가계부채가 늘어나는데 이렇게 하면 가계부채 안 늘어나지 않냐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건 맞는데요.
네.
예. 그거 맞는 얘기인 것 같은데?
그건 맞는데 가계부채가 안 늘어나는 만큼 GH 경기개발공사의 부채가 여전히 못 갚고 남아있어요.
음.
그런데 가계부채가 위험한 이유는 가계부채 자체가 위험해서가 아니라 무리한 대출을 받거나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건데 지금은 똑같은 집을 담보로 경기개발공사가 부채를 질 거냐 아니면 가계가 질 거냐의 차이니까 그게 위험하다면 똑같이 위험한 겁니다.
음. 음. 음.
그리고 가계부채가 많으면 소비가 줄어든다는 지적도 있으나 이거는 소비가 줄어드는 건 이자 나가는 것 때문에 그런데 이것도 똑같이 줄어들죠. 지분도 사들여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자 내나 지분 사나 똑같은 거라서
장순원 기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런 선택지가 많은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게 그렇긴 한데 이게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런저런 비용도 들고 이게 뭐 최소 이윤을 갖고 이제 공급을 한다는데 반대로 그러면은 이제 분양받은 사람은 특혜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너무 싸게 공급한다면 그런 얘기도 나올 수도 있고 말씀하신 대로 GH가 이걸 떠안아야 되는데 그 임대 자기의 지분을 다 이제 회수할 때까지는 그러면 이제 돈이 뭐 그 GH나 뭐
그래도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는 게, 예.
묶이는 거죠, 거기에. 그 GH가
네. 그런데 함정 없이 많은 것도 아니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또 이게 활성화 이게 많이 짓는다고 이게 좋은 건가 싶기도 하고 뭐 약간 좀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들긴. 네.
오. 전 처음에 이거
저도 옵션이 있는 것까지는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딱 직관적으로는 괜찮아 보이긴 해요.
따지고 보면 똑같은 거고
직관적으로는 이게 조금씩만 사면 된다니까.
그게 좋은 거면 다른 나라도 하겠죠.
다른 나라는 없습니까, 이런 게?
그러니까 주택 문제로 고민하는 게 사실 전 세계인데
다른 나라도 좀 하긴 해요. 네.
네.
그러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좋은 옵션이 하나 주어지는 거긴 하나 그 옵션이라고 설명해 주면 좋겠다. 뭔가 뭐 새롭게 파격적인 거라고 표현하지는 말고. 그건
근데 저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만약 이게 해서 꽤 괜찮은 모델이라고 하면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예.
좀 확대해서.
어떤 의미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여기가 2028년에 시범을 해서 운영을 해보고 괜찮으면 좀 괜찮다고 하면 좀 확산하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물론 뭐 정말 다른 것보다 월등히 좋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이제 해봤는데 뭐 이런저런 장점이 생각지 못했던 장점이 있더라.
왜요? 네. 예.
그러면 이제 과거 거라서 뭐 혹은 우리가 추진한 게 아니라서 좀 이렇게 밀쳐놓지는 말자라는.
당연히 좋으면 해야죠.
네.
좋으면 해야죠.
아니, 그러니까 제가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대출을 받지 않아도 되고 어쨌든 내 집처럼 그냥 살면 되고, 그러니까 집의 차익을 노리지만 않는다면 그냥 어차피 나는 내가 살 집을 마련할 사람이야.
네.
그럼 공공임대주택으로 가면 되죠.
아, 뭐,
그러니까 차익도 먹고 싶은 거잖아요. 솔직히 우리가.
살짝.
<laughs> 그러니까 먹으면 되는데
<laughs> 살짝. 네. 네.
그런 거고 뭐 시간도 다 돼서 그렇지만 이프로는 개인적으로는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할 때 싸게 공급해야 한다는 고정관념과 강박관념을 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싸게 공급하려다 보니까 예산이 부족해서 결국 정부가 손해보고 파는 거잖아요.
네.
제값 받았을 수 있는 아파트를 제값을 못 받으니까 제값 받았으면 거기서 생기는 마진으로 더 많이 공급할 수 있는데 마진 없이 뭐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항상 공급량이 적잖아요.
음. 음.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제값 받고 적정한 시장 가격에 파는 10채와 저렴하고 원가로만 파는 5채는 제값 받고 파는 10채가 훨씬 더 집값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음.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그 집값 안정의 관점에서는 그렇지만 제값 받고 들어갈 공공주택에 왜 들어가야 되겠죠?
돈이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니, 그러다 보면 전체적으로 집값이 안정이 돼서 그 효과가 골고루 퍼지는 거죠.
네. 네.
골고루.
요것만 설명해 주십시오. 그래도 지분 적립형 2%가 약간 부정적으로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관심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네.
아닙니다. 부정적이진 않습니다.
요거 누구와 들어갈 수 있습니까? 자격 요건이 있습니까?
아, 네, 네. 이게 뭐 소득 제한은 없다고 해요. 소득 제한은 없고 자산은 가구 기준으로 한 5억 이하?
자산 5억이야?
네.
아, 자동차 뭐 등등등 해서 하여튼 갖고 있는 자산이 5억 이하 하면 된다?
예, 예. 갖고 있는 네. 근데 뭐 이게 이제 일단 뭐 나와봐야 200, 지금 현재로서 240채밖에 안 되니까 뭐 많은 분들이 이걸 이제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겠네.
매우 조금 하는 거에서 시범적으로 해보는 거예요.
시범적으로 모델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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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걸
써보는 거군요.
네,
2%가 뭐 자꾸 그렇게 뭐 큰일 난 듯이 그렇게 하는 것도 좀 오버할 수는 있는데 아직 결정된 것도 아니고
네,
네.
그렇긴 한데
네,
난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좀 그렇다. 아니, 나쁘지 않다니까요.
이런 모델. 그러니까
다만 새로운 건 아니다.
네.
뭐 그리고 크게 뭐 많이 다른 것도 아닌데 마치 뭔가 새로운 접근처럼 만약에 포장된다면 그건 아니고 나쁘지 않죠.
네.
왜 뭐.
민간 아파트에도 해보면 어떻습니까?
아, 지분 적립형으로
민간 아파트에도. 대출을 받지 않고 지분 적립해서만 건설사가 예를 들면 갖고 있고,
그건 안 됩니다. 건설사도 빨리 그거 회수하고 싶을 거고 그게 재건축이나 재개발 아파트라면 토지주가 있을 텐데 토지주가 그걸 왜 잔금을 기다려줍니까?
해서 돈 돌려줘야 되니까.
당연히 빨리 받고 자기도 투입된 원가 빼야지.
아, 근데 민간에서도 그 10년 전환 임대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거는
민간에도 있지 않습니까?
임대했다가 분양해서 나중에 가져가라.
네, 네.
아, 그런 게 있으니 민간도 그렇게 하면 좋겠다.
민간도 이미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럴 수 있겠네요.
미분양 난 것들 뭐 그런 건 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겠네요. 맞아. 할 수 있구나.
자, 다양하게 뭐 하여튼 옵션이 나온다는 거는 뭐 그나마
아니, 그렇습니다.
네.
좀 새로운 옵션일 수 있고,
그나마 집과 관련해서는 다양한 방법들이 나와야 되고 우리가 또 솔루션을 모르니까 찾아가야 되겠죠 뭐.
네. 아, 그럼요. 아, 저는 그리고 경기도 좋아합니다. 좋은 친구들도 많고, 뭐 김동연 지사님도 개인적으로 인연도 좀 있고 매우 합리적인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다른 오해는 하지 마세요, 진짜.
그래. 댓글창에 이거 추진한 사람이 빈정상하겠다 그랬잖아요.
아닙니다. 아, 난 진짜 경기도 좀 그런 오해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다만 앞으로 뭐 어디라도
네. 완전히 새롭진 않다.
그리고 우리 공무원들한테 너무 자꾸 파격적인 거 내놓으라고 하지 마세요. 그런 게 어딨어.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하여튼 사랑합니다, 경기도.
네. 네. <laughs> 네. <laughs> 언더스탠딩 장순원 기자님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저희는 이만 물러가고 2부에서 네.
네. 단백질러 추석 선물 아직 안 보시는 분은 고민해 보시고요.
네. 2부에서 돌아오겠습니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